우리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 예.
예.
요새 우리 특검, 특검, 이 이재명 정부 들어서 도대체 왜 이렇게 특검이 난무하는 겁니까? 지금 그 소위 삼특검이라고 해서 정권 출범 초부터 계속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했잖아요. 근데 그게 뭐가 이렇게 또 열심히 파고 파고 해고도 부족했는지 또 연장을 했잖아요. 막대한 예산을 또 들였어요. 그리고 또 그것도 부족하다고 또 이 차 종합특검을 하자고 그래요. 근데 특검 내용을 보니까 또 무슨 뭐, 어, 일, 이, 삼 비상계엄 관련해서 지자체에 관한 또 수사도 대상으로 해갖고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지방선거가 이제 코앞인데 지방선거 때까지 그 지자체까지 이제 특검이 이제 칼자루를 휘둘러야 되겠다고 하는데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야말로 그 지방선거를 망치고 소위 정약용 이게 특검 행태 아닙니까? 절대 이게 이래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국민들이 나.
예, 어쨌든 뭐 국회 결단에 의해서 또 특검법이 통과돼 갖고 그 법에 의해서 뭐 특검이 임명돼서 저는 뭐 국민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엄정하고 중립적으로 이렇게 공정하게 하리라 저는 믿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특검의 행태를 그동안 보면은요, 너무나 무리한 수사로 이게 심지어 공무원, 공직자 목숨까지 앗아가고, 예? 또 많은 종교 탄압 행위도 이루어지고 인권 탄압, 이런 무리한 특검을 즉각 반성하고 철회할 생각을 안 하고 자꾸 연장 연장하면서 결국 국민들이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얼마나 무능하면 기존의 수사기관들을 다 계속 무시하고 이렇게 무리한 특검을 계속하는, 한마디로 이재명 정부는 아직도 불완전한, 예, 무능한 정부다. 이거를, 이거를 자인하는 꼴 아닙니까?
뭐 이재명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재명 정부가 무능한 게 아니라 기존의 수사기관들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거의 땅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예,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불신 때문에 어떤 정치적 결단을 국회에서 하신 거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정부가 여당이 돼서도 그 국가기관을 불신하고 심지어 사법부마저 불신하게 되면 그 독재를 하겠다는 자인 아닙니까? 선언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시는 것처럼 예, 예, 전 정부에서 지난 오 년 동안 검찰이 지난 삼 년 동안 그의 권한을 갖다 오용하고 남용한 많은 사례 때문에 국민적 불신이 많이 쌓여 있다고 보고 있고, 예, 예.
그 이상으로 이해하고 정말로 이제는 나가야죠. 초기에 물을 수 있어요. 지금 일 년이 이제 벌써 만 육 개월이 훌쩍 넘었잖아요. 이제는 우리 정성호 장관님 다 같이 호흡이 맞는 다 검찰들 아닙니까? 수사기관들 아닙니까?
예, 저희들은 어쨌든 뭐, 예, 검찰이 정말 그 과거에 잘못에서 벗어나갖고 또 새로운 검찰로 거듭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그거는 뭐 또 국회에 결단해 주신 뭐 공소청, 중수청, 또 수사 기소 분리 또 이런 원칙이 입법화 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는 잘 되리라 봅니다. 네.
저는 정말 이재명 정부가 이렇게 육 개월이 넘어서도 불완전한 정부로 지속되는 게 심히 안타깝고 심히 참, 예, 유감입니다.